자, 현재 2대1로 블랙팀이 앞서고 있는 가운데 네 번째 경기 스페이스 선수 아이 선수의 테테전 투혼에서 펼쳐집니다. 여기서 스페이스 선수가 승리를 거두게 되면요, 블랙팀의 승리로 오늘 마무리가 되고요. 아이 선수가 승리를 거두게 되면요, 에이스 결정전으로 갑니다. 과연 이 경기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 바로 가보시죠. 뭐라고? 탄산 채우기 재밌다고? 또 탄산 없이 못 살잖아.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신 진영이 1시에 위치한 아이 선수고요. 이에 맞서는 11시에 위치한 스페이스 선수예요. 동족전이기 때문에 스타팅을 적어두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자,
여기서 아이 선수가 BBS 하면은 용자로 인정합니다.
오, 그렇죠. 예, 그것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만한 전략이고. 깡이 오늘도 깡이 키우기 하나요?
안 하네요, 일단은.
오늘은 안 할 거예요. 왜냐면 오늘 제가 이거 끝나고 랜능크 스폰이 있어가지고 그거 하러 가야 됩니다. 네.
네.
자, 어찌됐든
화이트팀 입장에서 굉장히 슬픈 일이고, 네.
왜죠? 저 오늘 20게임 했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자, 어쨌든 무난한 출발을 서로 하고 있어요. 자,
네. 아이 선수 빌드 제가 예측할게요.
네.
투팩입니다.
그렇죠. 예, 충분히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런 전략이죠.
네. 시그널이 왔습니다. 예.
예.
근데 스페이스 선수는 입구를 막으면서 시작하네요.
저 초반 전략만 안 당하면 내가 이긴다. 아, 스페이스 선수 뭐, 예. 충분히 이번 시즌, 예.
근데 입구를 막는다고 해서 뭐 달라지는 게 있나요? 네.
뭐 BBS 같은 게 왔을 때 사실 어택 땅을 찍기가 좀 힘들죠. 뭐 건물을 때릴 수도 있기 때문에 마린이 그런 것들을 좀 유도할 수도 있고요. 뭐
오히려 본인도 빡셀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렇죠. 그럴 수도 있고, 일단은 예, 어떤 의도일지는 자, 끝나고 스페이스 선수와의 Q&A 시간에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Q&A 시간이.
절대 안 할 거 뻔히 알고 있고요.
<laughs>
네.
자, 이러면서 일단 스페이스 선수 barrack 더블 준비하네요. 예. 아이 선수는 가스 가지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배떡 다음에 원팩 원스타로, 예, 투팩을 막는 운영을 할 것 같고, 아이 선수는 보자마자 투팩 박을 것 같아요.
아, 이거 근데 아이 선수는 센터에서 마주쳤을 때 스페이스 선수의 SCV 위치를 봐서 바로 꺾었는데 스페이스 선수는 밑에서 올라온 줄 알고 있어요, 지금.
네. 오늘 블랙팀 전체적으로 서치 운이 별로 없어요.
예. 스페이스 선수도 이렇게 되면 또 기적의 4서치 나올 수도 있고요.
그렇죠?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아래에서 올라온 거로 확신하기 때문에 7시로 갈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자, 근데 이게 문제는 아이 선수가 앞마당인 걸 못 보고 빠졌기 때문에,
팩더블이네요. 네.
자, 이거 좀 무난하게 팩더블 가다가 갑자기 어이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이거 봐야죠.
그렇죠. 팩더하고 배더블은 예, 확실히 예, 차이가 있죠. 워낙 부유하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이거 근데 계속 못 보거든요. 앞마당을.
아, 근데 예상을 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예상을 충분히 할 수도 있을 수 있죠. 예, 이러면서 어쨌든 여기 벙커 박히는 것만 보면 충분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오, 아니 이거 SCV가 들어간다고? 너무 아쉬운데?
이게 지금 SCV가 들어가는 게 아이 선수한테 별로 좋은 건 아닌데.
아, 이거 아니 이런 거는 예, 아까 APM 700 할 때 APM 한 3만 빼가지고 홀드 제대로 박아놨으면은 예, 지금 command 위치 실화입니까?
네. 네. Command도 한 칸 오른쪽에 지어버렸고요.
예,
아이 선수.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은데요.
예,
아이 선수.
예, 그렇죠. 같은 ASL 4강 리거로서 예, 좀 안타깝네요.
ASL 4강.
ASL 4강이야. ASL 예선, 예, 예, 예선 4강.
4강이죠. 전 이번 4강에 아이 선수 있는 줄 알았네요. 예. 자, 그래서 어쨌든 벙커를 봤기 때문에 barrack 더블인 거 충분히 예측할 수 있고요. 이러면은 아이 선수, 여기서 좀 어떠한 build tech tree에 있어서 좀 선택이 필요하긴 하겠죠.
그렇죠. 지금 뭐 결단을 해야 되는데 지금 할 것도 딱히 없긴 해요.
네.
예, vulture를 먼저 찍었는데 벙커가 박혀 있어서 예, 뭐 탱크가 먼저 나와 있다.
네. 그렇죠.
탱크를 먼저 선탱크를 했다면은 벙커라도 톡톡 치면서 예, 뭐 리페어라도 시키던가 귀찮게 할 수 있는 요소가 있는데 지금은 막말로 탱크 나오는 타이밍 비슷해요.
네. 네.
예, 나와서 가면은 나와 있습니다.
네.
상대방도 멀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일단은 아이 선수, 이거 command 잘못 친 거 모르나요? 아, 그렇죠. 알죠. 예, 알아야죠.
아, 네.
예. 깜짝 놀랐네요.
안 내려요. 안 내려요.
자, 내려야죠.
네, 내리네요.
예, 바로 내려야 되고. 자, 일단 3factory까지 올라가고 있는 아이 선수, 스페이스 선수는 좋게 가버리고.
근데 벌탱으로 가네요? 벌탱? 아니, 근데 자꾸, 아니, 왜 SCV가 왜 자꾸 정찰이 되지?
근데 이거 또 서치?
vulture가 3마리가 있는데.
아, 이렇게 되면은,
아, 이거 너무 들켰어요. 아,
이게 이렇게 되면은 스페이스 선수 그냥 starport 올려도 되거든요?
아니, 이런 거, 아니죠. 아니죠. 탱크 하나 찍고 계속 팩토 올려고 여기 아래다가 엔지니어링 베이 짝 아닙니까?
이거 근데 통과?
어? 뭐야? 아, 몰랐나요?
근데 이거는, 오히려 이거는 아이 선수가 갇히게 되는 꼴이거든요?
아, 너무 오마인이라서.
예? 아, 이거 오히려 제가 볼 땐 좀 손해를 본 게 아닌가 싶긴 해요. 자, 일단은 3팩토리에서 계속해서 vulture 나와주고는 있습니다만은, 아, 이 vulture로 무언가를 하기에는 이미 너무 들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아, 손해는 아닌가요? 아, 제가 테테를 솔직히 말씀 좀 잘 몰라가지고, 예. 너무 많이 잡혔는데, vulture가 생각보다. 왜 그러시죠, 우리 동민 형님?
아니야. 엄마가 와가지고 잠깐. 네.
아, 또, 예.
네. 스페이스 선수는 vulture가 와서 당황했는데 저 엄마가 와서 당황했어요.
네. <laughs> 일단은 vulture 다시 한번 9기, 이번에는 mine up까지 됐거든요.
근데 굳이 나와줄 필요가 있나요? 이 애매한 숫자에 벌탱으로.
그렇죠.
아, 골탱으로.
자, 이거, 네.
이거는, 예.
마인, 터졌어요. 마인, 또 터졌어요.
아이, vulture가, 근데, 아, 이게 vulture 너무 약해서.
그렇죠.
예, 골탱한테 너무 약해서.
이거 굳이 스페이스 선수 지금 나올 필요는 아무래도 센터를 좀 잡겠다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예, 이유가 없죠.
예.
네.
마인? 자꾸 이렇게 이럴 필요가 없는데?
탱크도 지금 와야죠. 네, 아이 선수 탱크 와야죠.
자, 그렇죠. 아이 선수는 이제, 예, 탱크 와야 되고,
탱크 와서 여기 마인을 이용해서, 예, 좀 까다롭게 해야죠. 예, 시즈 모드 해가지고.
예, 예.
예.
그렇죠. 아이 선수 좀, 아이 선수 지금 충분히 잘해주고, 이게 지금 3팩토리가 들켜버려서, 그러니까 vulture가 들켜버려서, 너무 쉽게 막히는 거 아닌가 싶었습니다만은, 잘해주고 있어요, 충분히.
예, 그리고 자원 수급률도 지금 거의 비슷하게 보여요. 미네랄 찍어보니까 앞마당도, 예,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예, 깎여 있거든요.
네.
조금 차이는 있긴 합니다만 인구수도 비슷한 수준으로 유지를 하고 있고, 예, 지금 스무스하게 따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
팩토리 수도 오히려 앞서고 있어요. 하나씩. 예.
자, 그렇죠. 일단은, 탱크 2기.
좋은데? 네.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아이 선수가.
그쵸. 일단 근데 그 체제 자체의 우위는 사실 있습니다. 골탱에 있어서 힘으로써, 와!
아, 그렇죠. 지금 마인 또, 그렇죠.
앞서기 때문에.
아, 근데 자, 이거 근데 뒤에 바로 시즈 박아야죠, 아이 선수.
예, 아, 이거는. 아, 근데 탱크 얼마 없다.
아, 반응이 늦어요, 아이 선수.
어?
아니, 이게 이렇게 잡힐 게 아니었거든요, 사실.
아니, 이거 시즈 모드 했으면 사실 짤막이었거든요. 이거 SCV도 나왔으면 됐는데, 아이 선수. 예, 맨날 카카한테 잘한다 잘한다 하더니 본인 실력이, 예, 이상해지고 있네요. 이 선수 잘했는데.
아이 선수 이거 지금, 분명히 지금 충분히 잘해주고 있었는데.
예. 네. 네, 아니, 근데 지금도 큰 피해를 본 건 아니라서, 예.
예? 아, 그렇죠. 예, 지금도 뭐 큰 피해를 본 건 아닙니다만은, 아무래도 이렇게 다리를 한번 잡히기 시작하면 본인이 손해를 보면서 나가야 되는 상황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렇죠. 그리고 저희 안타까워하는 게, 이 선수가 이 정도 컨트롤 못 해줄 선수는 아니거든요.
네.
좀만 집중해주면은 할 수 있는 건데, 예, 놓치고 있는 모습이 나와서, 예, 조금 아쉬웠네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충분히 뭐 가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아쉬움을 표하는 거고요. 자, 일단은
네. 지금 그리고 나올 거면 지금 나와야 돼요.
그렇죠.
예.
지금 숫자가 소수일 때.
예, 지금 SCV랑 탱크 끌고 지금 나와야지.
네.
아, 근데 이거 또, 아, 이렇게 되면 봉쇄 당하죠.
네. 자, 일단은 오팩토리 이거 3머신샵 이거 취소해야 돼요.
봉쇄. 예.
탱크 못 나가요. 자, 오팩토리의 starport 가지고 있는 아이 선수. 스페이스 선수는 6팩토리.
그렇죠. 지금 이게 빨리 뛰어야 되는 이유가 지금 건물들도 날라와서 시야까지 확보가 되거든요, 오히려.
<coughs> 네.
아, 근데 이렇게 되면은,
아, 오히려 밀려요. 오히려 지금 밀리고 있어요. 아이 선수.
예, 지금 이게 시야가 없기 때문에, 예, 각도기 당하죠?
네. 아, 이거 각도기 스페이스 선수 일자로 너무 잘 들어갔는데요.
아, 아니, 팩토리를 왜 띄워놨죠?
자, 이거 또 각도기.
아, 스캔이 없어서 아직, 아, 50인데 이제. 와, 너무, 예, 컨트롤에서 너무 손해보고 있는데요.
이거는 스페이스 선수 자신감이에요. 예. 그냥 각도기로 계속해서 그냥 밀어붙여버리죠. 게임 길게 안 끌고 가겠다라는 거거든요, 이거는.
와, 테테전에서 이렇게 끝내긴 쉽지 않은데,
아, 그렇죠. GG 나오면서 스페이스 선수가 승리를 거뒀고요.
클래스 차이를 느끼게 하네요. 예. 아, 너무 잘하신다.
오늘의 경기, 아우, 말 꼬이는 거 보세요. 오늘의 경기 블랙팀이 3대1로 승리를 거둡니다.
아, 블랙팀 입장에서는 천신만고 끝에, 예, 그래도 플레이오프 경쟁을 이어나갈 수 있는 기회를 얻었고, 예, 그린팀 이제 다음 라운드가 조금 부담스럽게 됐네요.
네. 그렇죠. 예.